언제까지예요? 그냥 이 판하고 가야겠다.
어 뭐야, 눔바니네. 오, 신동항 들어갔네. 신동항.
누가 뿌뿌거리는데?
솜브라. 갱장님.
어?
어 아니네. 아니에요.
왜요?
공이 고통받을 줄 알았어요. 오지령의 라인 잡기를. 어제 나 포지 바꾸면 안 되는 줄 알고 우직하게 탱커만 잡아.
바꿔도 됨.
근데 또 바꾸면은 형 탱커 하세요 할 것 같아서 그럼 안 바꿨어요.
<laughs> 아니, 빨간 팀 왜 이래? 내가 생각한 조합들이 아니야.
우리 제리하면서 가야겠다.
<laughs> 뭐해? 아, 재현이는 근데 진짜 에임 스킬 많이 나긴 한다. 이렇게 봐도. 맨날 봐도.
오! 그러나
아, 한 칸 먹었다. 레전드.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 경쟁전보다 애들 티어가 더 높다. 내가 막 필인데
초대해주세요.
하고 못 들어오나? 안 들어가지.
어, 됐다. 들어와진다.
오, 아니 오늘 포지션 미쳤네. 말했어.
와우.
Objective A captured. Escort the payload.
아, 진짜 보실이. 아, 일 주는 거. 박제야, 이거 영상으로. 레전드. 대박 나있어. 힐 밴이다. 겐지 용검아, 진짜 기가 막히네. 십삼 퍼센트 찼어. <laughs> 끝.
Reverting personality, Echo online.
용검 원투야, 아니.
Name.
어, 방. 아, 이게 무슨 일이야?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아, 안 죽었다. 깨우고 되나? 우와. 각성. 와, 겐지 게임이 됐어. 알았다. 킬로그는 왜 콜링이 다 떴어?
A temporary setback. I'll rest when done.
호응이 안 되는 것 같아. 죽겠다.
Lights out.
호호. 어이구.
thirty seconds remaining.
자리야 하고 싶다. 왜 힐러 하고. 메인탱 유저 넣어줬더만. 힐러 시키고 있네. 빨간. 백도? <laughs> 좋았는데? 와, 이걸 살아가네.
The payload is approaching its destination.
어, 영검. 어, 아깝.
Complete. Score zero to two. Switching sides.
아, 허리 아파.
Initiating match.
하시우. 언제 오셨대?
경민이 어디지?
태그?
태그.
어제 라인 소싸움하러 잠깐 왔던데.
<laughs>
광탈하고 집에 갔어.
Your gun is so cute. You should try playing with some real firepower.
내 생각에는 우리 클랜 평균 티어 마스터야.
아,
마그마야.
근데, 아, 마인크래프트 하, 할라 했는데, 잠들어가지고.
어제 우리 마커 서버 새벽에 하루 종일 했는데 아침 여섯 시까지.
아, 잠들어가지고.
<laughs> 별면 불러줄까?
건물, 건물 못 지었어. 아, 예, 열어, 불러주세요.
안 그래도 건축할 거 하나 더 남음. 너무 재밌어.
Three, two, one.
오늘?
아니, 오늘 나중에 할래 해도 돼.
오늘?
오늘 할래?
괜찮을지도.
어제 우리 말 그거 만들었어. 재현이랑 유찬이랑
응. 아, 근데 그거는 안 들었어.
귀멸의 칼날 했어.
어떻게 안 들었어?
근데 금방 만들었어 생각보다. 유찬이가 이제 고인물이 돼. 나도 어 죽겠다.
아, 약간 미술적 소양이 있나 보네.
어, 재현이 한 사십 퍼센트?
아니, 이 자식
그다음에 유찬이 한 사십 퍼센트? 내가 이십 퍼센트.
에임스캡이다.
엄청 많이 나지. 오늘따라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심지어 나 지금 유튜브 틀어놔가지고 렉 걸려서 완전 많이 나.
아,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근데 그때랑 똑같아. 그냥 핵 의심 받았을 때랑.
나도 어저께 귀멸의 칼날 만들었는데.
그 핵,
너 잤잖아. 너 마크에서 잤잖아. 마크 하다가 가만히 서가지고.
아까 그거네. 대학교 조별과제 할 때 이름 넣어달라는 거.
뭐라 해. 난 열심히 했어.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어, 낙사다. 어, 안 떨어졌는데? 좋았네.
아,
땡이다. 재웠는데? 잘 막았다.
와, 밥 먹고 건축하면 그때 오. 아니, 건축하면
오늘은 그거 만들 거야. 걔 동생, 여자애.
아, oh my god.
이거 하고
아니, 너, 너 실제로 봤냐고, 그 건축물 우리가 다 지어놓은 거. 엄청 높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잘했어.
이거 하고 이제 마크해야지.
마크 하는 거야? 나 조금만 게임하다 하면 안 될까?
게임이지.
조금만 해보고 싶다. 나도. <laughs>
그래?
아니, 그냥 게임을 해보고 싶다. 몇 판만 하다가.
여기 행 보여주시죠.
여긴 안 돼. 애들 지금 수준 봐. 바로 벽 느껴. 아, 탱커 잘한다. 우리 탱커 유저 왜 이렇게 많지, 진짜.
네, 요즘 탱커, 올, 점수 올리기가 너무 쉬워.
쉬워.
오,
아니, 근데 원래 많았음, 옛날부터. 왜 탱커?
아, 우리 팀, 원래 서피가 갑자기 경쟁 돌리더니 계정 다섯 개를 그만 찍어버려가지고,
<laughs>
바로 서핑으로 포변함.
포지션이 뭐 정해진 게 있나. 그냥. 힐을 누구한테 받냐? 보실? 바쁘네, 보실이. 발견당하면 물리기 딱 좋다.
Sixty seconds remaining.
멋있다.
아, 반갑이 못 맞추네. 아,
어, 잘 밀었다.
어, 잘 쓴다잉. 아, 서필 잘하고 싶다. 서필 잘하면 개멋있네.
Thirty seconds remaining.
어, 이걸 막네. 엄마? 가나요?
아 매워.
Ten seconds.
어, 안 하잘랐다.
응돌아뚜.
오, 이걸. 안 하잘랐다.
트레로 바꿨. 완막. 잘했네.
역시 봉우이 겐지 개 잘해.
밥 먹고 왔더니 끝나버렸슈.
막판 할 건데 넣어줄까?
나 넣어주세요.
맨날 나랑 할 때는 더럽게 못하면서.